응? 전시관리인 내려갔네? 와, 여기 바자회는 세다. 얘 못 이기겠다, 내가. <laughs> 얘는 그거다.
네?
기계덱인데 거의 완성됐어. 코발트 소자도 두 마리고 초소형 로봇 뽑는 것도 있고.
리치야?
음, 리즈 바자회. 확실히 코, 골드를 많이 쓰니까 빨리빨리 가는구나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나만 나네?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아, 또 너야? 신호대?
또 나지.
아, 어,
무리조도 왜 이렇게 많아? 다섯 마리째네. 이건 안 사야겠다. 쥐떼가 나와야 되는데 쥐떼가 안 나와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너가 날 죽이면 쥐-
나왔다 나왔다.
뭐야 이게? 똥대기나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인가? 손을 주면
뭐라고? 야수덱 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나봐.
뭐야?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야,
하이에나 뭐냐?
뭐라고?
하이에나 뭐냐?
어?
하이에나 뭐냐?
아니, 모르겠어.
이겼다.
빼. 네 지도자만 잡, 네 지도자 잡으라고.
<laughs>
트럭,
소질이 있으시군요.
꼴찌 아니고.
아, 이게,
바즈 하이알만 안 걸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머지 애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.
아,
라팜이랑 안 싸워서 모르겠다.
좀 이렇게
탐험가 연맹분들은 만나보셨나요? 아주 친절한 분들이에요. 모자도 멋지고요.
해야 되나?
와, 왜 이렇게 오성이 왜 이렇게 많아?
안?
다 뭐야, 너랑 요 사람 빼고 다 오성 갔어. 이제 막 십, 십, 십 골드인데 다 개빨리 가네.
아, 어?
뭐라고?
뭐라고요?
아니, 아니 너가 뭐라고 하지 않았니?
말한 거 다 끊긴다.
아, 그래?
응.
다 오성을 엄청 빨리 갔다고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이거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?
이제,
어, 내가 이기네. 아, 비겼네. 요 사람이랑 난 비겼다. 제 스탯이 엄청 높아.
야, 잠깐만, 저럼 나 죽겠는데?
너 죽었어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개못 쏜다, 진짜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또, 어떻게 쏘면
바즈 하이알은 못 이길 것 같은데.
라팜이, 아, 판이 잘 풀, 하위권으로 많이 나갔다.
라파미?
양이 많이 아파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아, 잘 긁었.
음, 괜찮았다. 개손해. 저거 캉고루 때문에 못 이긴다.
그 전에 저걸 잡아야지. 못 잡았네.
졌어, 졌어.
이런 졌지.
음. 어우, 아파. 아, 사 등 안에 들어야 되는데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<laughs> 불안이 두 마리. 아씨, 개손해 보고 있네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엄마곰 나와라, 엄마곰.
됐어.
엄마곰이다.
와,
골드림 뽑아야 되는데 리븐데어 사야 되나? 아니야, 리븐데어 안 사도 돼.
이 덱이면은 이제 다리가
응? 솔직히 야수덱은 자리가 겁나 애매해. 얘를 뺐어야 되는데. 근데 또 도발이 하나 버텨주긴 해야 되니까. 그러면 쥐떼를 도발을 걸어야 되는데 그럼 약간 존나 애매해지지. 야수덱이 원래 좀 애매하지. 히드라 가져갔네.
겁나 세네.
저걸 쥐떼를 때리네. 불쌍한 새끼. 근데 천보 걸려있어가지고
아,
체력 받는 거 없어. 아, 이겼다. 일단 사 등 안에 들었고.
삼 등 안에 들었고 만족합니다. 죽어도 됩니다, 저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죽어주십시오. 골드링.
리치 죽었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 아르거스.
아르거스.
아르거스 일단 사야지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뭘 팔아야 되냐?
고양이 팔아.
고양이? 맞네. 똑똑한데. 나 아르거스 어떻게 내냐? <laughs>
아르거스 내려면 늑대도 팔아야 돼.
아니야, 그냥 뒷대만 팔면 되지 않나?
어?
뒷대만 팔면 되잖아.
뭐
뒷대, 난 뒷대 파는 게 제일 낫다고 보는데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말이 잡혀.
이거지. 아니야, 이거, 이건 것 같아.
뚜리는 더 맞나?
바즈하엘 나 못, 내가 얘 못 이길 것 같은데?
아, 저러면은 저거 하나 잡,
이기겠다.
이겼어?
어, 이겼어, 이겼어.
이겼어?
이겼어, 이겼어.
어, 이게
왕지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황금, 황금 한 번도 본 적 없.
응? 황금 늑대? 근데 황금 늑대가 쥐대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거라서.
대형인데,
응?
어?
뭐라고?
쥐떼 대형이
응, 맞아. 진짜 없을 때 산 건데 이미 커가지고 그냥 쓰고 있던 거지. 딱히 막 팔 느낌이 없어서.
쥐떼랑 뭐라고?
왜 자꾸 끊기지?
켜.
그러게.
음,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
너 과제는 금방 할 수 있어?
조심하세요.
아, 못 이기겠다.
십구, 백 뭐야?
백, 백이야, 백. 못 이기겠다. 독성 잡으면 잘 모르겠는데. 독성을 빨리 잡아.
딜이 백,
그래서 독성을 잡았다. 아, 근데 저걸 어떻게 잡냐?
어?
이, 어, 이, 비겼네. <laughs>
안 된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비겼네, 이걸.
백을 잡, 리스펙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응?
그걸 잡,
뭐, 뭘, 뭘 잘 안 들려. 아씨. 이거는 맥스나겠지? 어떻게 생각해?
랑 똑같은 거
응? 그러니까 맥, 잽슬라익이랑 맥스나 둘 중에 뭐, 뭐 살까?
자난 호주가 달라란에 있는 제 선술집을 점령한 후에 여기저기 떠돌고 있습죠.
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안 들려.
태, 태어나?
어?
뭐 살까?
맥스나?
맥스나 사?
나마? 뭐 자리도 없어서 뭐, 뭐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야.
아, <laughs> 맞아.
나중에 먹으면 파는 게 낫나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엄마가 뭐, 뭐, 그래서 천보는 괜찮게 걸려.
야, 이거 너 덱인 것 같은데?
응?
너 저번에 했던 그,
응, 저거 아까 내 덱이네. 중매 덱이네. 리븐디어 죽었다. 이거 이길 수도 있겠다. 이겼다. 이겼당. 쟤 못 죽인다, 근데. 칠 뎀이라.
이게, 킬,
어? 시체랑 싸운다.
잘하셨어요.
게이드?
계속 압박하시죠.
킬은 못
음, 못해.
치나. 어, 개꿀이. 어, 그래, 업글.
어, 뭐야라고?
업글해, 업글.
어, 그래?
범- 범이니까 업글하는 게 낫지.
근데 나 얘랑 이거밖에 살 거 없는데?
여보세요?
나 히드라랑 골드림밖에 살 거 없잖아.
어?
나 히드라랑 골드림 말고 살 거 없잖아.
왜 끊기냐?
그렇지 않아? 나 히드라랑 골드림 말고 살 거 없지 않아?
엄마가 엄마가 두 개.
엄마 곰 두 개. 그렇네. 똑똑하네. 하여간 내 친구 태훈이 똑똑하단 말이야. 근데 계속 말 끊기지?
계속 끊겨.
그치? 왜지? 왜 그렇지?
똑같이 하고 있어.
아, 나 지금 학습 돌리고 있거든? 내 탓인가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이겼네.
둘이 싸웠나 그럼? 그렇네.
시간 않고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음,
둘이 싸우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
음, 둘이 싸웠다.
어, 너무 이지.
좋군요.
게이드?
게이드 안 나오네. 어, 히드 나왔다.
지집도 안 나.
하나 파, <laughs> 아니야. 어디 살 수가 없다. 요구사로는 그거 아까 그, 그 중매덱이었고, 얘는 뭐였지?
하는 게 더 이득이 큰 의미
왕지가 뭐였지? 어?
없지. 백짜리.
아, 체력 백짜리.
서버가 이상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.
<laughs> 그런 것 같아. 그래도 이- 이 독성 두 개밖에 없네 아직.
하는 넘어가는
다 한 방에 못 죽이네 독성으로. 아, 엄마가 엄청 죽었네. 이러면은 내가 지겠다. 절단기가 한 번 후리면 끝이잖아.
것 같은데
딱 절단기가 때릴 차례였어. 졌다.
이상하다. 와, 저거 너무
아, 너무 아픈데? 죽었다. <laughs> 와, 개 아픈 것 봐. 오, 사천 점 넘었습니다.
체력 백짜리.